아이고 여러분들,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주민센터에서 매달 5만 원씩 준다는 거 알고 계셨어요? 저는 올해 65세가 된 김순이라고 해요. 오늘 여러분들한테 꼭 알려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이렇게 나왔어요. 지난주에 우리 동네 경로당에서 깜짝 놀랄 소식을 들었거든요. 제가 그때까지 전혀 몰랐던 건데 주민센터에서 매달 5만 원씩 주는 제도가 있다는 거예요. 경로당에서 들은 충격적인 소식. 지난주 목요일이었어요. 평소처럼 경로당에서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갑자기 박영자 언니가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아, 순이야. 나 이번 달부터 주민센터에서 돈 받기 시작했어. 언니, 무슨 돈이요? 아이고, 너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매달 5만 원씩 주는 제도가 있다니까. 나도 며칠 전에 우연히 알게 됐는데 깜짝 놀라서 바로 신청했지 뭐야. 그 말 듣고 저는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매달 5만 원이요? 그런 게 정말 있나요? 언니, 설마 그런 게 있을까요? 있으면 진작 알려줬을 텐데요. 아니야, 순이야. 이게 바로 문제야. 신청하는 사람한테만 주는 거라서 모르는 사람들이 엄청 많다니까. 그 순간 저는 정말 충격을 받았어요. 혹시 나도 받을 수 있는 건 아닐까? 그날 밤 잠 못 이룬 이야기. 집에 와서도 계속 그 생각만 났어요. 매달 5만 원이면 1년에 60만 원이잖아요. 우리 같은 노인들한테는 정말 큰 돈이에요. 남편한테 말했더니 에이, 그런 게 어디 있어. 있으면 진작 알려줬을 거야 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영자 언니가 거짓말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날 밤 거의 새벽까지 뒤척였어요. 혹시 내가 몰라서 놓치고 있는 혜택이 또 있는 건 아닐까? 다음 날 바로 주민센터로 달려갔어요. 다음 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바로 주민센터로 갔어요. 접수 창구에 가서 물어봤죠. 저기요, 혹시 매달 5만 원씩 주는 제도가 있다고 들었는데요. 담당 직원분이 아, 그거 말씀이세요? 네, 맞아요. 7월부터 신청받고 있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있더라고요. 영자 언니 말이 맞았어요. 7월부터 시작된 새로운 희망. 담당자분이 자세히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할머니, 이 제도는 7월부터 시작됐어요. 조건에 맞으시는 분들께 매달 5만 원씩 지급하는 거예요. 7월부터요? 그럼 저도 신청할 수 있나요? 네, 조건만 맞으시면 누구나 신청하실 수 있어요. 7월부터 시작됐다니까 정말 새로운 제도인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거였어요. 저는 바로 궁금해졌어요. 나도 그 조건에 맞을까? 나도 받을 수 있을까? 조건 확인하기. 그럼 어떤 조건이 되어야 하나요? 두 가지 조건 중 하나만 맞으시면 돼요. 첫 번째는 만 75세 이상이시고 두 번째는 기초수급자시면 돼요.
아, 그럼 저는 해당이 안 되는구나 했어요. 저는 아직 65세라서 만 75세까지는 한참 남았거든요. 그리고 기초수급자도 아니고요. 하지만 주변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았어요. 만 75세요? 그럼 우리 경로당에 오시는 분들 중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꽤 계실 것 같은데요. 그럼요. 특히 만 75세 이상이신 분들은 나이만 확인되면 바로 신청하실 수 있어요. 만 75세 이상이면 누구나 받을 수 있다니. 이걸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을까요? 기초수급자분들도 나이 상관없이 받을 수 있어요. 기초수급자는 나이 상관없이 받을 수 있나요? 네, 맞아요. 기초생활수급자로 지정되신 분들은 나이와 상관없이 신청하실 수 있어요. 이건 정말 좋은 소식이더라고요. 경제적으로 어려우신 분들한테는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만 75세 이상이면서 동시에 기초수급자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런 분들도 당연히 신청하실 수 있어요. 두 조건을 다 만족한다고 해서 더 많이 주는 건 아니지만 확실히 받으실 수 있는 자격이 되시죠. 신청할 때 뭘 준비해야 하나요? 신청할 때 뭘 가져가야 해요? 간단해요. 신분증하고 통장 사본만 가져오시면 돼요. 정말 간단하더라고요. 다른 복지 제도들은 서류가 정말 많이 필요한데 이건 정말 간단했어요. 신분증은 주민등록증이면 되나요? 네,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 등 신분 확인이 되는 거면 뭐든 괜찮아요. 통장 사본은 어떤 걸 가져가야 해요? 본인 명의 통장이면 어떤 은행 것이든 상관없어요. 계좌번호가 보이는 부분을 복사해서 가져오시면 돼요. 정말 준비할 게 별로 없더라고요. 이 정도면 누구나 쉽게 신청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신청하면 언제 받을 수 있나요? 신청하고 나면 언제쯤 받을 수 있어요? 빠르면 3일 안에 입금돼요. 3일이요? 정말 빨라서 깜짝 놀랐어요. 다른 복지 제도들은 몇 주씩 걸리던데 이건 왜 이렇게 빨라요? 필요한 서류가 간단하고 조건 확인도 쉬워서 빨리 처리가 가능해요. 정말 좋은 제도인 것 같았어요. 신청도 간단하고 입금도 빨리 되고. 첫 번째 입금이 되고 나면 그 다음은 어떻게 돼요? 그 다음 달부터는 매달 정기적으로 입금돼요. 보통 매달 말일경에 일괄적으로 입금되는 경우가 많아요. 경로당으로 돌아가서 소식 전하기. 주민센터에서 나와서 바로 경로당으로 갔어요. 친구들한테 이 소식을 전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여러분, 큰일 났어요. 정말 주민센터에서 매달 5만 원씩 주는 게 맞아요. 그랬더니 다들 놀라면서 몰려들더라고요. 순이야, 정말이야? 어떤 조건이야? 만 75세 이상이거나 기초수급자면 받을 수 있어요.
그러자 최할머니가 어머, 나는 77세인데 받을 수 있는 거야? 라고 하시더라고요. 당연히 받을 수 있어요. 할머니, 내일 당장 주민센터 가세요. 친구들의 뜨거운 반응. 이옥순 할머니는 아이고, 나도 76세인데 이런 걸 왜 몰랐을까라고 하시면서 정말 아쉬워하시더라고요. 박순자 할머니는 나는 기초수급자인데 나이는 71세야. 그래도 받을 수 있는 거지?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당연히 받을 수 있어요. 기초수급자는 나이 상관없이 받을 수 있다고 했어요. 정말 해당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런데 아무도 이런 제도가 있다는 걸 모르고 계셨어요. 다음 날 단체로 주민센터 가기. 다음 날 아침에 해당되시는 할머니들과 함께 주민센터에 갔어요. 최할머니, 이할머니, 박할머니 이렇게 세 분이 함께 가셨죠. 주민센터 직원분들도 오늘 할머니들이 많이 오셨네요 라고 하시면서 친절하게 도와주셨어요. 서류도 미리 준비해 가셔서 금방 신청이 끝났어요. 신분증하고 통장 사본만 있으면 되니까 정말 간단했거든요. 3일 후 정말 입금됐어요. 신청하고 3일 후에 최할머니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순이야, 정말 들어왔어. 5만 원이 들어왔다니까. 정말 신기했어요. 3일 만에 정말 입금이 된 거예요. 이 할머니, 박 할머니도 모두 같은 날 입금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약속을 지키는 제도더라고요. 매달 받는 5만 원의 소중함. 5만 원이 별로 큰 돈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 같은 노인들한테는 정말 큰 도움이 되거든요. 매달 5만 원이면 1년에 60만 원이에요. 병원비로 써도 좋고 손자 손녀 용돈으로 줘도 좋고 맛있는 거 사 먹어도 좋죠. 최할머니는 이 돈으로 매달 보약 한 첩씩 지어 먹을 수 있겠어라고 하시더라고요. 박할머니는 손자 용돈 줄 때 마음이 한결 편해졌어라고 하시고요. 주변에 더 알려드리기. 저는 이 소식을 더 많은 분들께 알려드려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분명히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거거든요. 우리 아파트 단지에도 75세 이상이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분들한테도 하나하나 알려드렸죠. 할머니, 혹시 주민센터에서 매달 5만 원 주는 거 알고 계세요? 대부분 그런 게 있어요? 라고 놀라시더라고요. 꼭 알려드리고 싶은 주의사항들. 여러분들이 신청하실 때 몇 가지 주의할 점들을 알려드릴게요. 미리 전화해 보세요. 주민센터에 가기 전에 미리 전화해서 확인해 보세요. 혹시 필요한 서류가 더 있을 수도 있거든요. 시간 여유를 가지고 가세요.
복지 업무는 상담 시간이 좀 걸려요. 특히 월말이나 월초에는 사람이 많으니까 시간 여유를 가지고 가시는 게 좋아요. 정확한 정보 확인하세요. 인터넷이나 지인을 통해 들은 정보와 실제가 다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주민센터에서 정확한 정보를 확인하시는 게 중요해요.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들. 다른 복지 혜택 받아도 신청할 수 있나요? 네, 가능해요. 기초연금 받으시거나 다른 수당 받으셔도 이건 별도로 신청하실 수 있어요. 가족이 대신 신청할 수 있나요? 원칙적으로는 본인이 직접 가야 해요. 하지만 몸이 불편하시면 가족이 대신 갈 수도 있으니까 미리 문의해 보세요. 늦게 신청해도 괜찮나요? 7월부터 시작됐으니까 언제든 신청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빨리 하실수록 더 오래 받을 수 있겠죠. 정말 간단한 신청 과정. 정리해드리면 정말 간단해요. 신분증하고 통장 사본 준비하기. 주민센터 가서 신청하기. 3일 후에 입금 확인하기. 매달 5만 원씩 받기. 이게 전부예요. 어렵지 않죠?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 여러분, 이런 좋은 제도를 모르고 계시면 정말 아까워요. 매달 5만 원이지만 1년이면 60만 원, 몇 년 받으면 정말 큰 돈이 되거든요. 혹시 주변에 만 75세 이상이시거나 기초수급자이신 분들 계시면 꼭 알려주세요. 그분들한테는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저도 이번 일로 느낀 게 우리가 모르는 혜택들이 정말 많을 거라는 거예요. 앞으로도 귀 기울여서 듣고 좋은 정보 있으면 서로 나눠야겠어요. 혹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해당되시는 분들 있으시면 당장 내일이라도 주민센터에 가보세요. 매달 5만 원 놓치지 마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세요. 그리고 주변 분들한테도 꼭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어요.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뵐게요.